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십사 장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십사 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먹어야 되는가, 그리고 먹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것으로 짐승을 잡아먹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명령합니다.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느니라고 말씀합니다. 너를 택하셨고 너를 사랑하셨고 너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고 내 모든 것을 내어준다. 그러니 너희도 거룩하게 행하라. 그겁니다. 너는 가증한 것은 무엇이든지 먹지 말라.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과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면 어, 거룩하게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선택은 하나님의 고유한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나타나야 되는가? 우리의 삶을 선택하고, 구약시대에는 무엇을 먹을, 먹는 것으로, 무엇을 입는 것으로, 무엇을 접촉하고 접촉하지 말아야 되고, 무엇을 먹어야 되고 무엇을 먹지 말아야 되는 것을 구별함으로써 내 삶의 선택과 구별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입증하라고 했습니다. 그 큰 의미는 무엇입니까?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으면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자유가 있지만 그 자유로서 거룩과 사랑을 더 나타나는 행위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모든 것을 임의로 스스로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고 구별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아담과 하와는 모든 그 사랑 안에서 자유를 누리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구별하여 먹지 않음으로써 자신의 선택과 자신의 사랑을 나타내야 했습니다. 이것이 구별입니다. 사랑의 뜰 안에 자유를 누리는 것입니다. 뜰이라는 것이요, 여유 공간입니다. 뜰이라는 것이 평안의 공간입니다. 그러나 뜰은요, 구별하여 담을 쳐야만 뜰이 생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어디에 둡니까? 온 우주에 두겠습니까? 지구와 세계 평화를 위해 두겠습니까? 평화를 위해 지구로 나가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뜰은 선택과 구별이라는 뜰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선택하고 무슨 기준을 따르느냐에 그 기준을 둬야 그 뜰에 사랑이 거하는 것입니다. 뜰을 만든다는 것은 사랑에 위한 선택을 한다는 것이요, 구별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나아가 예배하는 기준을 둘 때 하나님의 사랑의 뜰이 확보됩니다. 우리가 구제를 실천하여 그 사람에게 내 가진 것을 나누어 주기로 선택할 때 사랑의 뜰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를 용서하는 기준을 선택하여 나아갈 때 하나님의 사랑의 뜰이 임하는 것입니다. 무엇인가를 선택해서 하나님의 정한 기준을 선택하여 기준의 못을 박을 때만이 거기에 평안과 하나님의 사랑의 뜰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희를 성민으로 부르셨으니, 너희를 사랑하고 택하였으니 너희도 사랑의 기준을 선택하여 깃발을 꽂고 경계를 꽂고 행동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묶어두지 아니하면 자유할 수가 없습니다. 공부를 한다면서 학원을 끊어놓고 그 학원에 매어 매일 자신을 리마인드 할 때 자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피아노를 배울 때 피아노에 자신을 묶어 놓을 때 그 피아노 안에서 자유하는 것입니다. 난 피아노야 자유해. 저걸 안 배워. 피아노는 나의 선택권이 아니야. 그럼 그는 영원히 피아노는 부담스러운 자기 자유의 영역이 아닌 것입니다. 배우지 못하는 것입니다. 뜰은 없는 것입니다. 그 마음에 피아노로 자유롭게 연주하는 뜰은 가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나는 자유야. 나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유야. 하나님의 사랑의 뜰 안에 들어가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경계를 꽂아야 합니다. 주님이 나를 사랑했다는 경계를 꽂아야 됩니다. 예배에 나오는 경계를 꽂아야 됩니다. 예배에 나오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으면서 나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어떤 그 이웃에게 용서의 깃발을 꽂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한다. 자유롭게 사랑한다고 하면서 오히려 뜰이 없는 그런 상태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경계를 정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슬람 사람들이 할랄 음식 아니면 안 먹는다. 그래서 할랄 음식점들이 아주 잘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무슨 기준을 정해 놓습니다. 우리가 그것이 참 불편한 면도 있고 어, 뭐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만 어떤 기준들이 그 사람들의 어, 정체성을 세워주고 굳건하다는 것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너무 강압적이죠. 뭐 이런 어떤 걸 행하지 않을 때 뭐 코를 베버린다든지 어, 뭐 죽인다든지 이런 것은 정말 어, 너무 극악무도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어떤 기준이 그 뜰을 제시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합당한 뜰을 소유하고 사랑의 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깃발을 꽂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돼야 된다. 그게 신명기 십사 장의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제 먹는 거를 뭐 돼지, 소, 뭐 이런 걸 다 구분해서 먹진 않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에서 일어나 잡아먹어라. 그 베드로에게 명령하시면서 하나님이 정하다 하는 것을 네가 부정하다 하지 말아라. 부정한 동물과 정한 동물의 경계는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에 하나님 사랑에 매여 있는 하나님의 사랑의 뜻 안에 들어가는 평안과 자유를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깃발을 꼽는 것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주님의 사랑의 깃발을 꽂고 그를 선택하며 그에 매여 있는 예배와 사랑과 용서와 실천의 깃발들을 꽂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실천의 깃발과 선택의 깃발을 꽂을 수 있는 자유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사랑의 깃발을 나에게 꽂은 줄 믿습니다. 그 십자가의 사랑의 깃발을 나는 붙잡고 오늘도 승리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